네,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력 저하 우려로 쏠렸나?
네.
전국 국제중 4곳 경쟁률 모두 상승. 부산은 30.8대 1. 네, 이런 헤드라인이 있고요. 네, 기사를 조금 더 읽어드리면 14일 종로학원에 따르면 국제중 원서 접수 결과 일반 전형 경쟁률은 부산 국제중이 30.8대 1로 전년도 27.9대 1보다 1 상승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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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원국제중은 전년 대비 15.7대 1에서 20.9대 1로, 청심국제중은 16.3대 1에서 17.2대 1로, 영훈중은 8.4대 1에서 10.4대 1로 올랐다.
음. 네.
네, 전반적으로 다 경쟁률이 올랐네요.
이유는 뭐냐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학교는 시설, 학교 시설, 그 다음에 교육과정, 그 다음에 교사, 학생, 이 네 가지 요소로 구성되어 있어요.
음, 음,
학교가 좋아진다, 나빠진다의 가장 큰 중요한 거는 교사예요.
음.
교사가 일을 많이 하느냐 못하느냐 가장 중요한데, 코로나로 일을 하는 교사와 일을 하지 않는 교사가 나뉘었어요.
그렇죠.
네, 공감하십니까?
다 보셨죠?
네, 드러났어요.
부모님들이. 네.
A 학교에서는 계속 EBS를 틀어줘. 그러니까 애들 막 자고 안 하고 공부를 했는지 안 했는지 진도는 나가는데 애들 실력은 꽝이야. B 학교는 얼른 줌을 만들어가지고 쌍방향 소통을 해가지고 막 애들 잡아서 공부를 시켜.
음.
그거를 두 장면을 본 엄마들의 입소문이 어떻게 됐겠냐.
그러니까요.
이거예요. 이게 코로나로 인해서 이렇게 된 거지 배란간의 국제중이 좋아졌겠어요? 수면 아래에 있던 것이 코로나로 올라가면서 사람들이 다 보게 된 거야.
음.
그래서 뭐야 이거. 이 학교 왜 이래? 야, 지금 돈을 쓰더라도 가야겠구나. 돈을 쓰더라도 사립초 보내야겠구나. 국제중 보내야. 이래서 난리가 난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이건 누구 탓이야? 교사 탓입니다. 여러분들이 일 안 하셔서 그래요. 예, 일 안 하셔서. 제가 항상 얘기했잖아. 교사가 제일 중요하다. 그럼 교사가 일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학교에서 교사를 지원해줘야죠.
음,
그렇죠? 예, 교장 선생님, 학년부장님이 지원해 주셔야 되는데 파벌 싸움하고 그냥 구태의연하게 하면 이렇게 학부모들이 치는 거예요.
음, 음. 그렇죠.
예, 저는 아주 통쾌합니다. 근데 안타까운 거 뭐냐면 마음은 있는데 내가 돈이 없어서 못 가는 사람도 있잖아. 보통 비싸야지.
그렇죠.
보통 비싸야지. 그래서 제가 유아맘들, 초등맘들 돈 좀 쓰지 말아라. 갖고 있어. 언제 쓸지 몰라, 이 돈. 제발 여러분들 막 이것저것 사지 마.
저 있으면 쓰고 싶어요. <laughs> 참.
그러니까. 난 그래서 통장에 만들라고 그러잖아. 통장에다가 이거는 뭐 어디 비용, 어디 비용 적어놔라.
음, 적금 통장.
그래서 갖고 있어야 돼.
요새 금리도 좋아서 적금 통장 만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 같아요.
예. 아니 지금 봐봐. 국제중 이렇게 난리를 치는 의미가, 이유가 있는 건데 내가 돈이 없어 못 가면 너무 속상하잖아.
음,
그럼 제발 유아맘, 초등맘들 정말 돈 좀 쓰지 마요. 그리고 유아맘, 특히 유아맘들은 엄마가 공부하는 시기야. 아이들이 공부하는 시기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참 너무 걱정된다.
저는 뭐 이게 자화자찬일 수도 있는데요. 현서는 저는 사립초도 생각해 본 적이 없고 지금 용인 저 밑에 이제 처인구란 데서 살고 있는데 그냥 집에서 다 했거든요.
네.
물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쪽으로 많이 알고 있고 정보도 많고 이것도 아빠가 리서치도 해보고 그래서 가능했지만 저는 앞으로 하고 싶은 게 사실은 이런 것들이에요.
네.
그러니까 유대인 교육도 보면 가정교육이 제일 중요했던 것 같고 학교나 이런 데서도 중요하지만 가정에서 부모와 어떤 대화를 하고 뭐 어떤 활동을 하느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저는 이런 것들을 좀 집에서 해볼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볼 생각입니다.
네. 네.
앞으로도.
근데 저는 그래도 이제 여기서 조금 더 발전돼서 학교를 그만두고 뭐 홈스쿨, 난 그건 반대해.
음. 아, 저도 그거는, 네.
그건 전 반대예요.
음,
왜냐면 학교라는 게요, 일종의 사회예요.
음,
학교가 공부만 하고 학교가 입시만 치르는 게 아닙니다.
음, 음.
우리 아이들이 거기서 굉장히 성장하거든요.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저는 왜 우리가 미국에 있는 것도 아니고 유럽에 있는 것도 아니고 남극에 있는 것도 아닌데 우리 동네 인프라를 왜 활용 안 하냐고.
음, 음,
우리가 세금 내고 그 돈 하나도 안 내는데 저는 그건 반대야. 그래서 여러분이 저한테 뭐 어디를 대안학교 갈까요?
그럼요.
홈스쿨 갈까요? 하면 난 아니야. 물론 대안학교도 사정이 있으면 가야 되겠지.
음,
그렇지만 나는 아니다. 난 학교 다녀라. 그리고 대한민국 교육은 우수하다.
음.
특히 공교육 괜찮다.
그쵸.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우수하다. 그거 활용해라.
음,
부족한 건 우리가 메꾸면 되는데 왜?
음,
그래서 그거는 또 아니다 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네.
모크레님이 코치님 자료 인쇄하고 노트 필기하고 영상 보고 있어요. 이해가 될 때까지 계속 돌려볼 생각입니다. 모크레님, 지금 이제 우리 샤플 들어오신 지 얼마 안 되셨는데, 우리 샤론코치 온라인 강의는 색깔이 샤론코치 온라인 강의는요, 여러분, 한 사람이 강의 신청을 하면 6주를 볼 수 있는데 미니멈 평균 3번 돌려봅니다.
음. 다 아시는군요. 음,
3번.
음,
저희 완독률이 300%예요. 그래서 더 보세요. 계속 보세요. 계속.
음,
그러면 계속 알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 영어를 집중 듣기 흘려듣기 하는 게 아니라 저희 온라인 강의는 집중 듣기 흘려듣기 하는 거예요. 정말 시원한 정리입니다. 네, 코로나 이후로 사립초 국제중 붐이 일었습니다. 배 작가님이 용인 사시는군요. <laughs> 현사 아빠님은 교육 관련 직장 출신이라 그런지 자녀 교육에 대해서 남다르십니다.
네.
네.
제가 원래 꿈이 선생님이었고, 이쪽 교육 쪽에 관심이 많으니까 인문학이나 사람에 관심이 많아서 그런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이제 국제중에 대해서 하나 또 팁을 좀 드린다면, 대치동이나 이런 교육특구에서 수학과학을 막 달리다가 어느 순간에 회의가 온 거야.
음,
아닌 것 같아. 그럼 이제 영어를 할래. 그러면 아 그래? 그럼 영어를 하려면 국제중에 가야겠는데, 이런 엄마들이 의외로 많아요. 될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안 되겠죠?
네.
네.
이거는 스타트 라인에 다른 거야.
음,
헤비급하고 플라이급이 싸우겠다는 뜻이야. 여러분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 국제중은 영어를 배우는 게 아니라 영어로 배우는 거다.
음,
영어로 배우는 거다. 영어를 잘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음,
기본적으로. 그래서 영어를 못하고 가려고 하면 안 된다.
음,
그런데 항상 보면 이렇게 경쟁률이 지금 대원외고가 대원 국제중이 128명인데 20대 1이 됐고요.
음,
영훈 국제중은 10대 1이에요. 왜 그럴까요?
음.
똑같은 서울에 있는 대원 국제중, 영훈 국제중이야.
네.
경쟁률이 20대 1, 10대 1이야. 이유가 뭘까요?
지역 인원에 관련된 건가요?
아니요.
네.
대원 국제중은 대원 외고가 있어.
아, 없구나.
영훈 국제중은 그거를 끝이야. 그러니까 대원 외고의 또 입시 결과가 좋잖아요. 예.
음,
그리고 요즘은 야 A면 다 들어가니까 대원 국제중에서 A만 90점 이상인 거의 50에서 70%까지 나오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지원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길게 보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우리 보통 왜 휘문중, 휘문고 이런 라인으로 보듯이, 예, 그래서 아무래도 대입까지 연결고리가 있기 때문에 대원 인기가 있는 거예요.
음. 아, 그러네요.
네, 이것까지 아셔야 되고, 그 다음에 청심국제중은 가평에 있어요.
네. 네.
기숙학교입니다.
음,
청심국제중, 청심국제고, 미국 대학까지 연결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청심국제중은 가서 청심국제고까지는 되게 쉽게 연결이 되는데 다른 데를 가거나 수능 이거는 조금, 그래서 내가 청심을 보낼 때는 그냥 미국 대학까지 간다 이런 마음 먹으면 좀 편하세요.
음, 음,
마음 편하고, 그리고 종교 큰 의미 없습니다.
음.
실제로는 예, 종교 없습니다.
네. 그런 것 같더라고요.
부산 같은 경우는 이제 옛날에 부산 브니엘이 국제중이었는데 국제중 타이틀 뗐어요. 그래서 이제 부산, 예, 이렇게 있다는 것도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진짜